열왕기상 10장. 시바 여왕이 주의 이름에 관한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어려운 질문들을 가지고 그를 시험하러 오니라. 그녀가 심히 많은 수행원들을 대동하여 향료와 심히 많은 금과 보석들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으니 그녀가 솔로몬에게 와서 자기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그와 함께 이야기하더라. 솔로몬이 그녀의 모든 질문을 그녀에게 대답하였으니 왕이 그녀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숨긴 것이 없더라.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가 건축한 전과 그의 식탁의 음식과 신하들이 앉은 것과 그의 관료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의상과 그의 잔 받쳐든 자들과 솔로몬이 주의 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보자 그녀 안에 더 이상 정신이 없는지라. 그녀가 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적과 당신의 지혜를 들은 것이 진실된 보고였나이다. 내가 와서 내 눈으로 그것을 보기까지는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으나 벌써서 내가 들은 것은 절반도 되지 아니하니 당신의 지혜와 번영이 내가 들은 명성을 능가하나이다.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듣는 당신의 사람들은 복되며 당신의 이 종들이 복되나이다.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의 보좌에 당신을 세우신 주 당신의 하나님을 송축하리로다. 이는 주께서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왕으로 삼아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왕에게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양의 향료와 보석들을 주었으니 시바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바친 것만큼 많은 향료가 더 이상 오지 아니하였더라. 또한 오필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필로부터 많은 백향단 나무와 보석들을 실어오니 왕이 백향단 나무로 주의 전과 왕궁을 위하여 기둥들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프와 솔터리를 만드니라. 이러한 백향단 나무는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날까지도 본 적이 없더라. 솔로몬 왕이 시바 여왕에게 왕의 하수품을 준 것 외에도 그녀가 원하는 모든 것, 즉 그녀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나 다 주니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가니라. 1년 동안 솔로몬에게 들어온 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였으며 그 외에도 그가 상인들과 향료 무역상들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총독들에게서 받았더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을 만들었는데 방패 한 개에 600세켈의 금이 들어갔으며 그가 쳐서 늘린 금으로 작은 방패 300을 만들었는데 방패 하나에 세 마네의 금이 들어갔더라. 왕이 그것들을 레바논 산림의 궁에 두었더라. 또 왕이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가장 좋은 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는 6계단이 있고 보좌 머리는 뒤로 둥글며 앉은 자리 양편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두 사자가 섰더라. 12사자가 6계단 이편과 저편에 섰으니 어느 왕국에도 그같이 만든 것이 없더라. 솔로몬 왕의 마시는 그릇들은 모두 금으로 만들었고 레바논 산림의 궁의 모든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었으며 은으로 만든 것은 아무것도 없었으니 솔로몬의 날에는 은이 아무 가치도 없었더라.
이는 왕이 바다에 히람의 배와 더불어 다시스 배를 두어 3년에 한 번씩 다시스 배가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들과 공작들을 실어왔음이더라. 그리하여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모든 왕들보다 뛰어나더라. 모든 땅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두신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 솔로몬을 보려 하더라. 그들 각 사람이 예물 즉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료와 말과 노새를 가지고 왔으니 해마다 일정량씩 가져오더라. 솔로몬이 병거들과 기병들을 함께 모으니 병거가 1400이요 기병이 12,000이라. 그가 그들을 병거들을 위한 성읍들에 배치하고 왕과 함께 예루살렘에도 배치하니라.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게 백향목을 골짜기에 있는 뽕나무 같게 하였으니 그것들이 심히 많았기 때문이더라. 솔로몬에게 이집트에서 가져온 말들과 베실이 있었으니 왕의 상인들이 베실을 정가에 사들이더라. 이집트에서 가지고 올라온 병거 한 대는 은 600세켈이요 말 한 필은 250세켈이며 히디인들은 모든 왕들과 시리아의 왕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사람들이 그들의 손으로 가져오더라. 아멘.